성공적인 창업을 꿈꾸는 미래의 씨이오가 서울창업허브에 왔어요. 조용하고 자리도 많고 무엇보다 창업을 준비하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서 일단 안심. 자, 오늘도 몸과 마음을 가다듬고 창업 준비를 해볼까나. 자, 그럼 일하기 전에 우선 출석 체크부터 해볼까. 일단 독서 모임 인증, 그 다음 영어 공부 모임도 인증, 조찬 모임, 테니스 동호회, 아참 지난달 만든 새싹 키우기 모임도 인증해야지. 아무리 생각해도 모임이 너무 적어. 회사를 시작하려면 아무래도 인사이트를 얻을 모임이 더 필요해. 일단 스터디 그룹 하나 하고 또래 사업가 친구들하고 창업 모임 몇 개 더 만들어야겠네. 그래, 모임 제목은 무조건 성공하는 환경 설정이 좋겠어. 내 창업 아이템은 엔에프피답게 커뮤니케이션을 이용한 live commerce. 역시 아이템 대박이야. 커뮤니케이션을 이용하면 못할 게 없지. 커뮤니케이션은 공감, 공감은 대화, 대화는 거실. 거실? 그래, 거실. 왜 그 생각을 못했지? 커뮤니케이션을 이용한 공유 거실. 대박이야. 아이템을 바꿔야겠어. 왜 이렇게 즉흥적이냐고? 즉흥적이 아니라 유연한 거거든. 자, 이제 다시 시작이야. 솟아라, 아이디어 뱅크. 어? 저 사람은 뭐야? 보아하니 나 같은 꿈나무인 것 같은데 왜 저러고 있는 거지? 아, 영어 자료를 만드는 게 힘든가? 아, 또 영어 하면 난 돼. 아, ENFP. 정신 차려? 내일도 구말리라고. 아이템도 바꿨는데 새로 만들어야 할 피피티에 투자받을 포트폴리오까지 할 일 산더미. 지만, 허, 미치겠네. 그래, 도와주자. 도와줘. 내가 하면 잠깐이잖아. 금방 하면 돼. 저기요, 제가 영어를 좀 하는데 도와드릴까요? 이 정도는 기본이죠. 영어가 배우고 싶다고요? 그럼 우리 스터디에 들어올래요? 언제 환영이랍니다. 창업 아이템이 뭔가요? 공유 오피스? 어머 찰떡. 그럼 저랑 동업하실래요? 나는 CEO, 그쪽은 기술 좀 아는 것 같으니까 씨티오. 콜?
저는 이미 시리즈 A 투자는 받았어요.
갑자기 전투력이 올라가는 느낌적인 느낌. 창업도 성공도 놓치지 않겠다. MBTI 허브 탐구생활 끝.